한없이 추운 계절이 채 끝나기도 전에 배우 안은진이 이미 봄 기운을 앞서 전하고 있다. 얼마 전 SNS에 게재된 그녀의 사진은 눈부시게 화사한 살구 핑크빛 드레스를 입은 모습으로 이름처럼 은은하면서도 진한 매력을 동시에 뿜어냈다. 시상식 현장을 빛낸 안은진의 미모와 스타일은 단순한 드레스 자태를 넘어 지금 이 순간 대중이 그녀에게 기대를 거는 이유와 함께 한국 드라마 시장의 역동성을 다시금 증명하는 장면이 되었다. 특히 이전보다 확연히 달라진 날렵한 인상은 많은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오랫동안 가녀린 이미지를 유지해야 하는 배우들의 숙명처럼 안은진 역시 부기와의 전쟁에서 이긴 듯한 모습이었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과거 117 덱스의 냉터뷰에서 직접 밝힌 붓기 관리 비법이다. 오이를 썰어두거나 콩나물을 데쳐두고 이를 간단한 김밥과 함께 나누어 먹는 자신만의 식단을 지킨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얼마나 철저한 자기 관리를 해왔는지를 엿볼 수 있었다. 이러한 이야기는 대중에게 단순한 다이어트 성공담 이상의 의미로 다가온다. 꾸준함과 성실함을 무기로 삼는 배우의 이면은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한국 연예계에서 살아남기 위한 각고의 노력을 상징하기 때문이다. 사실 붓기 관리는 한국 연예계만의 특수한 풍경이 아니다. 세계적인 스타들도 레드카펫에 서기 전 며칠간 소식을 하거나 특정한 식단으로 몸을 관리한다는 얘기는 흔히 들려온다. 그렇지만 한국에서는 이러한 관리가 유독 강조되는 경향이 있다. 화려한 무대 의상과 카메라 조명, 그리고 시시각각 팬들과 소통하는 SNS 문화가 어우러지며 셀럽들은 언제나 최상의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무언의 압력을 받는다. 그러나 안은진은 이 과정을 솔직하게 공개함으로써 대중에게 배우라는 직업에 대한 진솔한 이해를 돕고 있다. 멀리서 보면 반짝이는 별 같지만 그 이면에는 인간적인 고민과 노력이 깃들어 있다는 사실이 한층 설득력 있게 다가온다. 그녀가 이번 시상식에서 보인 살구 핑크빛 드레스는 마치 봄이 찾아온 듯한 따뜻함을 선사했다. 팬들은 혹시 벌써 봄이 왔나요? 라고 물으며 안은진이 전하는 계절 감각에 반가움을 표했다. 실제로 SNS 댓글에는 디즈니 공주 같다, 낭자, 누울 자리를 이제야 찾은 것 같다 등 재치 넘치는 반응들이 줄을 이었다. 이런 순간은 배우와 팬들이 적극적으로 교감하며 하나의 문화적 흐름을 만들고 있음을 보여준다. 여기에 더해 안은진은 곧 SBS 새 드라마 키스는 괜히 해서 로 시청자들을 만날 준비에 한창이다. 드라마의 소재는 생계를 위해 엄마로 위장 취업한 싱글녀와 그녀에게 호감을 품게 되는 팀장님의 이야기를 다룬다.
겉보기에는 유쾌하고 가벼운 로맨스로 보일 수 있지만 실은 현대인의 팍팍한 현실을 은유적으로 보여주는 측면도 있다. 독신 여성이 현실적인 이유로 자신을 엄마로 포장해야 한다는 설정 자체가 오늘날 일과 가정, 그리고 연애를 둘러싼 복잡한 고민을 반영하기 때문이다. 안은진이 이 작품에서 보여줄 캐릭터 해석과 감정선은 지금까지 그녀가 쌓아온 연기 내공을 다시금 입증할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안은진이 대중에게 선사하는 이미지는 밝고 사랑스러운 배우 그 이상이다. 과거 여러 작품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고 선하고 에너제틱한 분위기로 다가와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었다. 그러면서도 스스로를 끊임없이 관리하고 책임감 있게 역할에 임하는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놓치지 않는다. 이는 단지 한 배우의 삶과 경력에 국한되지 않는다. 팬데믹 이후 전 세계가 주목하는 K-드라마 산업의 분위기와도 결이 맞닿아 있다. 한국 드라마는 특유의 섬세함과 빠른 전개로 사랑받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한층 강화된 경쟁 구도와 배우들의 치밀한 노력, 그리고 기획 단계에서부터 치열하게 고민하는 스태프들의 열정이 깔려있다. 그런 면에서 안은진이 지금 보여주는 존재감은 한국 드라마의 현재를 함축하는 하나의 증거라고 할 수 있다. 그녀는 자신의 이미지 변신과 작품 선택으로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때로는 한 발 앞서가는 시도로 새로운 시청자층을 끌어들이고 있다. 시상식 드레스 한 벌조차도 그녀가 다가올 봄의 기운을 미리 펼쳐놓은 듯한 메시지가 되었으니 과연 안은진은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결국 우리는 안은진을 통해 한 배우의 부단한 자기관리와 도전정신이 어떻게 시청자와 공감을 이루고 더 나아가 산업 전반을 활기차게 만드는지 목도하고 있다. 이처럼 치열한 무대 뒤에서의 노력을 가감없이 보여주고 또 대중의 기대를 작품으로 보답하는 모습은 오늘날 배우에게 요구되는 종합적 역량의 중요성을 일깨운다. 마지막으로 붓기 없는 맑은 얼굴과 화려한 드레스로 봄의 전령사가 되어버린 안은진의 행보에 주목할 만한 이유는 분명하다. 그녀는 대중 앞에 서서 늘 새로운 장면을 연출하고 때로는 자신의 일상을 담백하게 공개하며 진정성을 전한다. SBS 새 드라마로 펼쳐질 그녀의 또 다른 도전이 어떤 이야기를 완성해낼지 그 결과에 벌써부터 기대가 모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안은진의 관록과 열정, 그리고 부단한 노력은 곧 우리가 사랑하는 한국 드라마의 현재이자 미래이며 그것은 곧 대중에게 오래도록 각인될 소중한 가치가 될 것이다.